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저번 주에 포토샵이 대대적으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깜짝 놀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설정해 놓으신 분들, 우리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 보면 여기 설정 안에 이렇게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저는 이제 꺼놨는데 이렇게 자동 업데이트를 켜놓으신 분은 갑자기 어느 날 포토샵이 업데이트를 하더니 전과 똑같이 RAW 파일 찍어 와서 더블 클릭을 했는데 갑자기 Camera Raw가 이상하게 생겼어요. 혹시 라이트룸을 그 전에 좀 써보신 분들은 덜 당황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라이트룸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고 Camera Raw만 써보신 분들은 진짜 깜짝 놀랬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바뀐 것들을 좀 몇 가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미 여기 이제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여기에 다 최신이라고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아직 업데이트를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뜰 겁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자, 이렇게 업데이트 사용 가능, 업데이트 사용 가능 뭐 이런 식으로 뜰 겁니다. 그리고 여기 업데이트 왼쪽에 있는 업데이트라고 하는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여기를 딱 클릭하시면 포토그래퍼 버전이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를 업데이트 할 수 있다고 나오고 라이트룸까지도 업데이트 하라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업데이트, 그래서 버전도 21.2, 10.1, 12.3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업데이트를 누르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근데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변화된 것들이 이제 좀 있을 겁니다. 자, 일단 한 가지씩 보면 브릿지 CC 2020 이거의 버전이 10.0에서 10.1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제일 앞에 말고 그 다음 자리가 바뀌었는데, 제일 앞이 바뀌면 진짜 많이 바뀐 거고요. 그건 거의 2020에서 2021 넘어갈 때 앞자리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 업데이트는 요 뒷자리 두 번째 자리 수가 바뀐 거죠. Camera Raw도 마찬가지로 .2였는데 .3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포토샵은 21.1이었는데 21.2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콘의 모양도 저는 사실 브릿지, 그 주황색 브릿지 마음에 들었었는데 갑자기 흑백으로 바꿔버렸어요. 그 중간에 있는 이 CR은 사실 이런 건 없습니다. 제가 그냥 만들어서 넣은 거고요. Camera Raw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이기 때문에 어디서도 실행하는 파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콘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포토샵도 이렇게 바뀌었고 바깥쪽 테두리가 있었는데 테두리 없앴어요. 그리고 라이트룸 클래식이 라이트룸하고 라이트룸 클래식하고 헷갈리니까 여기 클래식을 C자를 붙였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원래 라이트룸이 그냥 라이트룸이었고 옛날에 모바일이 라이트룸 모바일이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이거를 라이트룸 모바일을 라이트룸으로 만들어 버리더니 이걸 라이트룸을 만들고 기존 라이트룸을 라이트룸 클래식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이제는 여기다 이렇게 C까지 붙여놨네요. 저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들지만 뭐 어도비에서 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네, 이렇게 지금 두 번째 자릿수가 업데이트 된 상황입니다. 브릿지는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그리고 자세하게 그 사이트에 가서 찾아보시면 이 투명한 것들 있잖아요. PNG 파일로 된 배경이 없는 애들, 누끼 따놓은 거, 이런 것들을 불투명하게 볼 수 있는 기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더 추가됐어요. 그리고 내보내기 기능이라고 있어요. Export. 그 내보내기 기능도 좀 더 향상이 됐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뭐 사진하는 사람에게 크게 사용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냥 생략. 그리고 두 번째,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저희한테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Camera Raw의 인터페이스가 변경됐어요. 자, 기존에 이렇게 생겼었는데 여기에 tool들이 있고 도구가 여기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패널들이 있고, 여기에 패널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film strip이 있었는데 갑자기 film strip이 아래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 save 버튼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도 몇 분한테 전화를 받았습니다. Save 버튼이 없어졌다고. 근데 없어진 게 아니라 숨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죠, 지금요. 그래서 이 윗줄에 있던 도구들이 오른쪽 끄트머리로 왔어요. 그리고 얘네들도 원래 이렇게 옆으로 하나씩 넘어갔었는데 조그만 아이콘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눌렀었는데, 여기 보시면 조그만 아이콘들이 있어서 얘네들을 이렇게 눌렀었는데, 근데 갑자기 얘네들이 이쪽으로 쭈르륵 왔어요. 꼭 라이트룸처럼. 그래서 이렇게 열면 basic이 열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다시 커브를 열면 basic이 닫히면서 커브가 열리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 모드가 있는데요. 제가 이걸 다 접은 상태에서 이 빈 공간에다 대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보시면 single panel, responsive, 이거는 이제 반응형이라고 하죠. 우리말로 반응형. 공간이 좁으면 알아서 접히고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multi는 계속 다 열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single panel이 편해가지고 이렇게 single panel 모드로 씁니다. 라이트룸에도 솔로 모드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솔로 모드로 쓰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열고 다음 걸 열면 알아서 닫힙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패널들을 잘 보시면 이름이 좀 바뀐 애들이 있어요.
얘네 Edit 같은 경우 Treatment라고 해서 Basic 안에 있었는데 아예 바깥쪽에 그냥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Profile도 Basic 안에 있었는데 얘네들도 아예 바깥쪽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Basic이라고 되어 있는 애를 열어보면 기본적으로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기 있는 띠 모양들의 표시가 있었는데 그게 다 이렇게 돼버렸어요. 조금 아쉽습니다. 저는 이게 Lightroom 방식인데 이게 expose, 그 다음에 contrast, contrast는 이쪽으로 갈수록 띠가 이제 선명해지고 얘네들도 마찬가지 그런 거였는데, 그리고 이건 이쪽으로 갔을 때 어두워지고 이쪽으로 밝아지고 뭐 이런 거였는데 이게 다 똑같이 그냥 회색으로 다 바뀌어 버려 가지고 좀 직관적이지 못하게 된 것 같아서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자, 그리고 커브는 이름이 Tone Curve였죠. 원래 Tone Curve였는데 커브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Tone Curve에 보시면 위에 이렇게 파라미터 조절하는 게 있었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다 같이 조절할 수 있는 거 RGB 이렇게 따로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 Target Adjustment Tool이 이쪽에 있었는데, 자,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거 Target Adjustment Tool 아니에요. Red Eye Effect Tool이고요. 적목 현상 없애는 그 tool이고요. 자, 얘가 Target Adjustment Tool입니다. 얘는 이쪽으로 따로 빠져나와 있고요. Lightroom처럼. 그래서 보통 우리가 쓰는 게 이거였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꺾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밑에 패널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영역이 딱 잡혀 있어 가지고 이 이상은 안 올라갑니다. 이건 뭐냐면 Lightroom도 원래 이랬는데 사진적으로 의미가 없어지는 데까지 조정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을 바꿔 놓은 거죠. 자, 다시 원위치 시켜보고요. 자, 그래서 Tone Curve가 커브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테일이라고 하는 부분은 똑같죠. 근데 왜 항목이 이렇게 없어졌지? 옆에 보시면 여기 삼각형 누르면 이렇게 확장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쓰고 제일 위에 있는 애 하나만 펼쳐놓고 나머지는 다 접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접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써보시면 똑같고, 자, 그리고 이게 이름이 바뀌었어요. Color Mixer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원래는 얘가 뭐였냐면 HSL Adjustment였어요. 근데 이걸 Color Mixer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Adjust 안에 보면 HSL이 있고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컬러 모드로 딱 바꿔주시면 이렇게 각각 컬러별로 HSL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능이 추가된 겁니다. Adjust의 컬러라고 하는 기능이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편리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지금까지 썼었죠. 그래서 hue를 선택하고 여기 있는 것들을 조정하고, saturation을 선택하고 여기 있는 걸 조절하고, luminance를 선택하고 여기를 조절하고, all 하면 밑으로 쭉 다 나와요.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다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방식이죠. 그래서 아래로 접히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split toning 똑같고요.
그 다음에 Optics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게 바뀌었는데 이 Optics는 원래 뭐였냐면 Lens Correction이었습니다. Lens Correction. 근데 Lens Correction의 이름이 Optics로 바뀌고 여기 색수차 제거하는 Remove Chromatic Aberration, 그리고 profile을 이용해서 왜곡을 잡아주는 기능, 그리고 여기 열어보시면 이 안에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죠. 떡 누르고 난 다음에 바뀌면 만약 이렇게 접혀 있어도 그냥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세부 사항을 보고 싶으면 이렇게 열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Defringe, defringe는 뭐냐면 색수차 제거를 좀 더 custom하게 해보고 싶을 때 그때 이걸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Geometry라고 하는 패널이 생겼는데요. 이 Geometry라고 하는 패널은 뭐냐면 원래는 Geometry가 아니고 Transform이라고 하는 tool이 있었어요. 이 위쪽에 보시면 요 Transform이라고 하는 tool이 있었거든요. 이 tool이 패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매뉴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그러면 우리 저번처럼 이렇게 쭉쭉 그으면 알아서 맞춰지는 거, 그건 어디 있느냐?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얘가 Guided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걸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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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으면 되는 거죠. 이제 지금 이거 예제가 적당하지 않아서 이렇게 됐지만, 그래서 요 마지막에 있는 이 Guided라고 하는 거 얘를 눌러주시면 Transform tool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auto를 눌러서 잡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Effect는 똑같죠. Effect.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혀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vignetting 조정이 왜 이거밖에 없지? 열어보시면 이 안에 쭈루룩 있고, Grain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여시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 접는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익숙해지면 이것도 편할 겁니다. 예, 지금 당장은 요 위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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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접고 피고 하려니까 이게 좀 불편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익숙해지시면 이것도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각종 tool들이 있어요. 이건 Edit는 현재 이거고, 그 다음에 Crop 이렇게 누르면 여기가 바뀌죠. 그리고 이거는 Healing brush, 그리고 그냥 브러쉬인데 이 브러쉬가 Adjustment brush죠. 그리고 Gradient tool, 그 다음에 Radial filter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세 개가 전부 다 Adjustment tool이라고 하는 것들이죠. 근데 이 Adjustment tool 안에 보면 어떤 기능이 생겼냐면 여기 Hue라고 하는 기능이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칠했어요. 그리고 이 hue를 이렇게 바꾸면 내가 칠한 부분, 특정한 부분의 hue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Use Fine Adjustment 체크를 하면 아주 천천히 돌아가요.
제가 마우스가 이쪽까지 와 있는데 얘는 거의 안 움직이죠. 그러니까 되게 미세 조절할 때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팍팍팍 넘어가고 여기를 체크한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아주 조금씩, 여기서는 거의 10단위, 여기서는 0.1단위로 돌아간다는 거. 그런 기능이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brush, adjustment brush, 그 다음에 graduated filter, 그리고 radial filter, 이렇게 세 가지 안에 새로 생긴 기능입니다. 그런 기능이 새로 생겼고요. 그리고 보시면 원래 preset하고 snapshot이라고 하는 그 패널들이 있었는데 이 패널들이 도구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 패널이 있어야 되는데 패널이 없어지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스냅샷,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도구처럼 이 옆에 아이콘으로 넘어갔어요. 왜냐면 이게 너무 많아서 이쪽으로 넘긴 건지 아니면 이 두 개가 성격이 좀 달라서 그런 건지, 얘네 두 개는 저장하고 preset, 어떤 설정들을 미리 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점점점 눌러보시면 여기에 이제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바닥 tool, 샘플러 같은 경우 눌러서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여기 나오는 거. 자, 이거는 뭐 자주 보던 거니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그리드를 집어넣고 빼고, 뭐 geometry를 맞춘다거나 이럴 때 이런 게 있으면 편하겠죠. 그래서 여기도 버튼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cancel이 있고 done이 있고 오픈이 있는데, 오픈 옆에 보시면 조그만 아이콘이 하나 있죠. 여기 눌러보시면 그냥 오픈이 있고 open as object, 이건 smart object로 여는 겁니다. 그리고 open as copy, 얘는 이미지를 하나 카피해서 여는 방식이죠. 보통 뭐 이렇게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하여튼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workflow 옵션은 예전이랑 똑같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걸 눌렀을 때 원래 얘만 나왔었는데 지금 옆에 이런 애들이 이렇게 같이 환경 설정이 같이 열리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open in Photoshop as Smart Object 체크를 하면 여기가 open object로 바뀌죠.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기능이죠. 그냥 여기서 설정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걸 누르지 않더라도, smart object 체크를 하지 않더라도 내가 smart object로 열고 싶으면 이렇게 눌러서 open as object 누르시면 smart object로 열어줍니다. Smart object로 열렸다는 표시는 여기 아이콘 모양이 다르죠. 그리고 여기에 파일 이름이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가장 깜짝 놀라셨을 게 뭐냐면 이 저장 버튼일 거예요. 저장 버튼이 안 보여요. 자, 이렇게 누르시면 저장 버튼이 없어요. 저장 버튼이 어디 있지? 저장, 저장. 근데 이쪽 film strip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보시면 이 버튼이 저장 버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도 보시면 이게 저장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save라고 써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아이콘 모양으로 바뀐 거예요. 이게 save입니다. Save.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save 어떻게 할 건지 쭉 나오고 save 할 수 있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서 눌러서도 똑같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에 점점점을 눌러 보시면 이 점점점에 여러 가지 옵션들, 원래 우리 파노라마 만드는 거, HDR 만드는 거, HDR 파노라마 만드는 게 어디 있었냐면요. 원래는 여기 이쪽 메뉴를 딱 누르면, 그 메뉴를 누르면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여기 있는 메뉴를 누르면. 근데 이렇게 나오던 애들이 어디로 갔냐면 film strip에 가서 점점점을 누르면 여기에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옵션들도 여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밑에 보시면 이상한 아이콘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Hide Film Strip 누르면 film strip을 없앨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누르면 나옵니다. 그리고 얘를 꾹 누르면 이 안에 horizontal로 볼 거냐 vertical로 볼 거냐 이렇게 하면 우리 원래는 이렇게 vertical로 보였었죠. 근데 얘는 내가 설정할 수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밑에다 볼 수 있고 어떤 경우에는 위로 옆으로 볼 수도 있고, 그래서 본인이 편리한 대로 쓰시면 됩니다. 이쪽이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밑에가 편하신 분들은 밑쪽으로, 또는 가로 세로 사진에 따라서 뭐 왼쪽에다 놓거나 아래다 놓거나 이게 편리한 점이 있을 거예요. 세로 사진을 아래다 놓으면 아무래도 그 preview 자체가 조금 이렇게 좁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세로 사진은 vertical로 놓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이 길이가 좀 더 길어지니까. 근데 가로 사진 같은 경우는 horizontal로 놓는 게 훨씬 더 편할 겁니다. 옆으로 길게 보이니까. 그리고 아이콘 자체도 옆으로 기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정해서 쓸 수 있게끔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Camera Raw에서 변경된 부분은 지금 거의 다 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포토샵 쪽에서 변경된 것들이 좀 있는데요. 포토샵에서는 이 Select Subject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 기능 중에서 이런 게 있었죠. 제가 여기 하나 열어볼게요. 뭔가 따낼 때 훨씬 더 편리하게 따낼 수 있는, 특히 이제 머리카락 같은 경우. 자, 여기 보시면 개체 선택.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한글판으로 하는 거는 한글판으로 지금부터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아, 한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요.
우리가 그 Creative Cloud에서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앱을 분명히 기본 설치 언어를 English로 이렇게 바꿔놨는데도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다시 열면 꼭 한글판으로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이 한글판으로 열리면 다시 어떻게 돌리지 이렇게 하는데 이 설치할 때부터 영문판과 한글판 두 개를 다 설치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기본적으로 Creative에서 여기 처음에는 한글로 돼 있으니까 한글로 설치를 했다가 그리고 나서 지우는 게 아니라 여기 들어와서 이것만 영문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바꿔고 완료를 한 다음에 나와보면 여기 업데이트 부분에 설치라고 다시 뜹니다. 그래서 설치를 누르면 처음 설치할 때보다 훨씬 빠르게 설치가 돼요. 그러니까 언어팩만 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거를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그거는 제 사진을 위한 포토샵 시즌 1, 이 사진을 위한 포토샵 48번에 보시면 포토샵 영문판 한글판 자유롭게 사용하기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여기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끝난 다음에 한글판으로 바뀌었네 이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냐면 편집에 들어가서 영문판으로 바꾸시고 싶으면 환경 설정에 여기 인터페이스 여기서 언어를 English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그리고 포토샵 껐다가 그리고 다시 실행. 포토샵이 이제 영문으로 열립니다. 이번 시즌까지는 일단 영문판을 기준으로 할 거고요. 다음 시즌부터는 제가 한글로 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한글판으로 하면서 오히려 자막에 영문을 따로 알려드리거나 아니면 제가 말을 할 때 한글판 먼저 영문판 이렇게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여기 머리 산발된 머리카락. 자, 기능 중에 보면 우리 Object Selection Tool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Object Selection Tool. 그리고 나서 Select Subject라고 하는 메뉴를 눌러도 되고요. 여기 있는 거. 또는 Select 메뉴 안에 Subject를 누르셔도 됩니다. 이 Select 메뉴 안에 있는 Subject가 지금 보시면 여기 머리카락 사이사이가 선택이 다 됐죠. 그리고 Select and Mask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선택이 잘 됐어요. 그리고 이제 수정하는 방법은 이 안에서 우리 Refine Edge Tool 가지고 머리카락 이렇게 좀씩 더 쓰담쓰담 해주면 선택이 된다고 했죠.
이 기능이 전보다 훨씬 더 향상됐다는 뜻입니다. New Layer with Layer Mask OK 눌러주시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선택이 되죠. 그래서 이 머리카락 선택 부분이 전에보다 훨씬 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이 Select Subject만 딱 누르면 훨씬 더 선택이 쉬워졌다는 거죠. 이 Select Subject라고 하는 기능이 향상됐다고 지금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거랑 지금 거랑 테스트를 해봤는데 확실히 머리카락 사이사이를 더 잘 선택해 주더라고요. 따로 다듬지 않아도. 자, 그리고 또 하나 개선됐다고 한 새로 생긴 기능이 뭐가 있냐면 여기 보시면 Remove Background라고 하는 기능. 그러니까 쉽게 해서 누끼를 딴다고 하잖아요. 우리 Remove Background. 누끼 따는 거를 영어로 하면 Remove Background예요. 배경 제거. 자, 이 배경 제거 기능이 생겼는데요. 어떤 거냐면 이거는 방금 했던 Select Subject랑 그 기능이 합쳐져 있습니다. 근데 백그라운드 상태에서는 안 되고요. 백그라운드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layer 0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property 패널을 보시면 밑에 Quick Action이라고 하는 부분에 Remove Background라고 하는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그냥 누르시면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우리 전에도 배웠지만 마스크를 선택하면 여기 Select and Mask라고 하는 기능이 있죠. 이거 눌러서 다듬어 줄 수 있겠죠. 머리카락 사이사이가 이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브러쉬를 이렇게 좀 조그맣게 만들어서 이 사이사이를 이렇게 잘 빗어주면 요 사이사이도 이렇게 빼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봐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마음에 들게 잘 됐죠. 그리고 New Layer with Layer Mask OK 해주시고 만약 백그라운드에다 제가 빈 layer 하나 넣고 다른 색깔 아무거나 하나 넣어볼까요? 핑크. 머리카락 핑크 핑크 넣으니까 이런데 좀 이상하죠? 그러면 또 다듬을 수 있었죠. 여기 들어가서 Select and Mask 그 밑으로 쭉 내려보면 이 Decontaminated Color 체크 하면 여기 이렇게 잡색을 없애준다고 했습니다. 오케이 누르면 되죠. 오늘 강의의 내용은 2020 6월달 업데이트 중에서 우리 사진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내용만 따로 추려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쭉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 쭉 적어 놨는데 정리를 하면 일단 이번 업그레이드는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다. 두 번째 자리가 바뀐 거니까. 그리고 아이콘도 이렇게 바뀌었다. 솔직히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브릿지는 확실히 미리 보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성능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미리 보기 해보면 썸네일 쭉 볼 때 훨씬 더 빨라졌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죠. Camera Raw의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기능도 좀 추가됐다는 거. 그래서 원래 이렇게 생겼었는데 갑자기 Camera Raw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공간 배치상으로 위에 있는 게 좋기도 한데 뭐 한쪽에 더 몰아놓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기도 더 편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패널들 중에서 이건 간단한 뭐 톤 커브를 커브로 바꾸고, 근데 얘는 조금 바뀌었죠. 컬러 믹서라고 바뀌고 이 HSL Adjust와 그 다음에 Color Adjust라고 하는 기능이 새로 생긴 거죠. 그리고 Lens Correction이 Optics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었고, Geometry 패널이 생겼고, Effect랑 Calibration은 똑같은데 preset과 snapshot이 도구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도구를 누르면 이제 세부 항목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서 도구 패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거 두 개가 그거라는 거죠. 그리고 얘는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건 red eye effect, 적목 현상을 없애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알고 있었던 Target Adjust는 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필요한 곳 안에 눌러보면 여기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아니라는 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색상 혼합이라고 하는 거, 그 안에, 그러니까 컬러 믹서 안에 조정이라는 게 생겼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컬러 믹서 안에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에 쓰던 건 전에 쓰던 거랑 똑같은 건 HSL이고, 누르면 컬러라고 하는 모드가 있는데 이 컬러 모드에서 이렇게 RGB, 뭐 CMY 이런 컬러별로 hue, saturation, luminance를 조절할 수 있게, 꼭 포토샵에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포토샵에 있는 hue saturation 같은 거죠. 예, 포토샵에 있는 hue saturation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네, 그런 기능이 하나 추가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adjustment라고 하는 tool들, 여기 있는 brush, graduate, 그 다음에 radial, 얘네들 누르면 이 안에 중간에 보시면 hue라고 하는 패널이 생겼다는 거. 그래서 부분적으로 내가 만약에 방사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리면 선택을 그라데이션으로 한 거고 그 그라데이션 위쪽에 해당하는 애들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 체크박스는 미세 조절 체크박스입니다. 이런 기능이 생겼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저장 버튼이 없어져서 깜짝 놀라셨죠? 저장, 여기 save 어디 갔지? 어디 갔냐면 일로 갔습니다. 오른쪽 위로. 보통 이제 열기를 하니까 열기는 이렇게 나는데 사실 save도 저는 이렇게 버튼으로 있는 게 더 보기 좋을 텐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가려면 오히려 불편하잖아요. 여기까지 가려면. 그러니까 그냥 썸네일 위에 커서를 올리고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 개다 그러면 썸네일 위에 커서를 올리고 여기 눌러서 Select All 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얘를 눌러서 저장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없어진 게 아니라 메뉴가 숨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amera Raw에서는 이런 기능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포토샵에서는 이 Select Subject라고 하는 기능이 향상됐다. 그래서 머리카락 선택할 때 탁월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써보니까 탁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Property 패널 안에 Quick Action 안에 Remove Background라는 게 생겼는데 이 Remove Background는 그냥 누끼를 거의 뭐 AI처럼 따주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이거를 딸 거다. 이거를 간단하게 따서 인터넷에 그냥 올려야 돼요. 아주 정교하진 않아도 되고. 그러면 얘를 백그라운드 더블 클릭해서 layer 0으로 만들고 그리고 Quick Action 안에 Remove Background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촥 없어진다는 거. 네, 이 기능이 추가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폰트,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있는데요. 우리 사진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필요한 거는 이 정도 내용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020 6월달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